지랄하고 있네 진짜.
어이 미친 지랄 지랄 지랄.
야, 근데 이거 맵, 이거 맵에 파란색이랑 빨간색이랑 노란색 이거 뭐야, 뭔?
아 가만히 있어라. 가만히 있어라. 아래로 가라.
어?
야야 영준이, 아예 수성이 지훈이 죽었어.
영매사야? 영매사 영매사야?
어, 야, 쟤, 쟤 그거 아니야?
아 그니까 영매사냐고.
아니 영준 아까 누가 죽었다니까 방금 영준아?
준아.
영매사냐고 물어보잖아.
야, 수성아. 자르자.
아, 뭐 잘라!
<laughs> 수성아, 잘라, 잘라, 잘라. 아니.
아니 왜? 아니 나 왜 잘랐는데 말을 해봐. 뭐 뭐.
아니.
아, 나, 나, 나 영매사니까. 응.
아 근데 그걸 왜 나한테 그러고 있냐?
근데 바, 하면 음, 아니 근데
아니.
아 말해봐. 아니 말해봐. 왜 왜?
아까, 아까 누, 아까 누가 죽었는데?
야, 수성아, 지훈이 연예인이잖아.
야, 우리 제스타가 죽었다니까?
얘들아. 야, 영준이 도도새일 수도 있으니까 이거 자르자.
아니 위 아니 위치 어딘데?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아니 뭐 위치 어딘데? 아니 뭐.
응.
그러니까 도도새도 안 뜨니까 투표로 죽이지 말라고.
아, 연예인인데, 아, 연예인인데 몰랐어?
일단은 일단 들어보실래요?
야, 그래서 어디 있었어?
일단 뒷골목 뒷골목 저기 아래, 어, 뒷골목 중앙 목 아래에 있는데 바로 아래 그늘진
꽤 가깝네. 일단은 수성이, 수성이랑
어디?
뒷골목 아래 바로 아래.
이랑 아까 한 명 더
거기 있었다고?
야, 기, 기계공인 사람.
있었는데?
어, 저요.
강상수도 아니었어.
그러니까 이게 뭐야, 그러니까 붙어있는데 갑자기 영준이가 아니 너 영매냐고.
한비라 너 기, 아 한비.
아니
아 근데 저 도도새여가지고 무서워.
야, 기계공인 사람 없어?
한비라 너 기공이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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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투표로 죽이지 말고 스킵으로 하자.
뭐?
야, 송골매일 수도 있으니까 얘들아 영준이 조심해.
마피아가 있다면 영준이를 죽여주세요.
어머나.
씨발 왜 나한테 그러지?
네.
<laughs> 야, 영준이.
아니 두 표 뭐야 저거.
야, 잠깐. 야, 영준이 형은
야 미친네 진짜.
영 영혐을 멈춰주세요.
멈춰.
영혐을.
네.
뭐, 어? 어,
어, 야, 그렇게 비둘
어, 영준이 아까까지 화장실에 있어.
뭐야? 뭐야 얘?
화장실 갔다 온다 했는데?
어?
벤, 벤트 타고 갔나?
에, 진짜 벤트, 어, 여기 있네?
민균이 그 초록색 봤음? 초록색?
야, 마, 야, 마지막 발언, 마지막 발언, 마지막 발언.
민균이?
야, 근데 수성이가 그걸 수도 있잖아.
어디 갔냐? 어, 여기 있다.
야, 아니면 보안관이 잘라.
초록색이 초, 초록색이 초록색이 몇 명이?
야, 근데 야, 야, 보안관 있어 그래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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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보한 거야.
아니면 보안관이 잘라.
동현아, 할 수
그럴까?
그러면 영준이의 억울함을 없앨 수 있잖아.
있어.
만약에 보안관도 죽으면.
아니, 영준 오면, 오면은 말하고 죽여야 되지 않을까, 그래도?
아, 그래, 말하고 죽이자.
그래도 억울하지 않을까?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말하고 죽여, 말하고 죽여.
야, 야, 냅두자. 야, 냅두자, 냅두자.
아니, 영준아. 어, 엄?
야, 이거 두 명만 가, 두 명만 가, 두 명만 가.
지금 자른다고? 지금 자른다고?
아, 영준이, 영준이 오면, 영준이 오면.
아니, 그래도 말은 하고, 말은, 아니, 그래도.
아니, 영준이가 너무 우리 싫어할 거, 막판 될 것 같단 말이야.
그래, 죽어, 죽어 있으면 너무 억, 억울하잖아, 약간.
어.
어.
어? 여기 너 가만히 있어. 너, 너, 너 가만히 있어봐.
야, 나 여기서 지켜보고 있을게. 어, 영준이 왔네?
아니 씨발 찔러 씨발려나 그냥 끝내게 씨발려나.
오면 이중문으로 찌를 거야.
아니 족같네. 숙제하러 갈 거 그냥 족같네.
아니, 왜 몰랐어, 영준이?
아니 물 아니 아 옆에 과자랑 씨발 우유랑 같이 있는데 씨발 안 먹을 수가 있냐?
아니, 그거는 증거가 안 돼, 영준아.
그래 씨발 나 여기 있을게.
아니, 왜 지훈이가 죽은 걸 몰랐어?
음, 안 보고 있었어.
야.
증거 안 되니까 씨발 죽여 죽여. 아 죽이라고 씨발 뭐. 아 족같네 진짜.
아니, 아, 근데 너무 무섭네. 아니, 영준이 이렇게 해도 아, 저거 아니, 아, 미안, 영준아.
어. 아 뭐 왜? 아니 씨발 왜 계속.
야, 영준 살려줘, 그럼. 편하고 편하고 나중에 잡자, 나중에. 어, 도,
야, 이게
야,
어?
무슨
야,
야, 이게
잠깐만.
뭐냐?
뭐야?
변, 변신이야 변신.
뭐냐? 야, 머리가 아픈데 뭐냐, 이거?
아 이거 변신하면 이거 뭐- 소리를 못 따라하잖아, 그치?
무슨 일이라는?
아니, 방금 동현이가 두 명이었는데?
야, 이거 목소리도 막 변조가 돼?
소리 변초가 되면 이게 아니야, 미래.
아니, 방금 동현이가 두 명이었는데?
아, 재밌다.
아니, 더블 동현 뭐냐고.
야, 이거는 환우 달자.
잠깐만.
이거는 동현이 말대로 해야 돼.
아니, 씨발, 왜?
아 이거
아야, 아야,
동현이 말대로 해야 돼.
이거 그 두 명인 게 변상 변장술사 그건가?
아니, 만 쌉소리야. 아니, 난 동현인 줄 알고 동현이 따라가다, 동현이 내 뒤에 내쫓단 말이야? 근데 갑자기 앞에서 동현이가 나와. 아니, 존나 소름이었어.
<laughs>
아니, 아니,
어떤 어떤 변장술사가 어떤 변장술사가 도현이로 변했냐?
아니, 아니, 존나 웃기네.
그래서 누구였어?
아니, 동현이 아무 말도 없길래, 야, 너 보안관이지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앞에서 동현이가 나와.
민균이야 그래.
그럼 도현이는
아,
아니야 그러면.
네?
존나 웃기네.
하필 민균이,
뭐지?
이건 민군이지.
누가 누가 누구로 뭐야?
민군이가
누구로
하필 민균이
도현이를 변장했다는 거잖아.
변해 있었다고?
뭐냐, 이거?
누가 동현이를 따라했어.
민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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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군.
아 동현이 따라했는데 동현이는 죽었네.
근데 민균이 말이 없어.
동현이 뭐야, 너? 아니, 빈 뭐야, 너? 지금
나? 사람.
뭔데 나를 계속 추궁하는 거야, 너 계속.
야, 일단, 야, 일단 한 명,
동현이가 마지막에 유언으로 뭔
민군이 산다?
야, 일단 한 명 죽여야 돼 우리.
말을 한 줄 알아? 환우가 의심스러워.
말했는데?
이러고
개소리야, 니
네.
죽었어.
진짜. <laughs> 니 뒤질래?
야, 진규도
아, 은빈아 죽이라고.
이
들었거든. 야, 진규하고 동현이도 들었거든. 그치? 니네 다 들었잖아.
에, 그랬나?
광장에서.
야.
아무튼.
씨발, 야, 니 나와, 오늘. 야, 야, 너 니 나와, 진짜.
아니, 씨발, 내가 뭘 했다고.
아, 너 진짜 나와.
야, 일단 민균이 말이 없거든?
씨발, 모닝, 모닝 백이 동 천삼백이 호.
아야야야!
<laughs>
현피.
말이 없는데.
<laughs> 현피 깐다.
건너뛰기 눌렀어.
너, 저, 그거, 아, 야, 지금 이 대 사 아니야?
엥? 왜 건너뛰기 눌러? 민군이가 죽였다고.
아, 미, 아, 아,
아, 민균이야? 나 환우 찍었는데.
근데 민균이 말이 없어.
아니, 나는, 아니, 아무도 말 안 해줘. 난 동현이가 두 명인 거밖에 못 봤다니까?
어, 뭐야, 해줘. 나, 나 못 봤어, 나도.
나도, 그 확,
야, 나 두 표면 나 진짜
민균아. 야, 김민균 저거 솔랭하고 있다니까.
뭔 소리야, 랜덤 다이스 하고 있구만.
<laughs>
애중 아닌 배?
어, 야, 이거 스킵 아니야, 그러면?
어, 야, 이거.
야, 위험한데.
야, 이러면, 야, 우리 자경단 없냐? 아, 죽었나?
그러니까 자경단이었을 텐데.
아, 수경, 수성이었.
그래, 씨발 그냥 게임을 나가는 게 맞았어.
아니. <laughs> 어디 어디서 나왔다고? 그거 와봐. 와봐. 어어어. 여기서 얘기, 얘기하고 있었잖아. 어, 얘기하고 있었잖아 여기서. 어. <laughs> 응.
내가 볼 때.
아니 나도 아니 아, 머리 아프다. <laughs> 아니
나 환호, 환호인, 환호인 건 알았는데, 이씨.
아 아니 민근이가 민군이가 나로 변신해가지고.
야미! 어.
아니, 민군이 잘라야 됐다고,
<laughs>
예. 그러니까 민군이잖아.
씨발!
개웃기네.
아니 민군이잖아 이거. <laughs> 왜 안 잘라 민군이를?
아니, 개웃기네.
야, 이, 이, 안 자른 거 봐.
아니, 민군이 못 봤다니까.
아니 이게 아이 환호야 너는.
<laughs>
<laughs>
아
아, 개웃기네. 아니,
막, 막, 막,
찐막
찐막, 찐막, 찐막?
막, 막.
찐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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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막
아니,
막?
찐막
야, 아니,
아니,
찐막.
개꿀잼이네.
민군이가 이걸 사냐.
아, 뭐야, 나 다행이라. 나 씨, 그거 유령된 줄 알았네. 관전자인 줄 알았네. 하... 씨발, 오리냐? 미안하다, 나 다 못 믿겠거든요. 뭐? 나 영매사야. 그래. 몰라, 씨발. 아니, 씨발, 유튜브 볼 건데, 족같아서.
까지가 어디지?
뭐야?
여기에 영준이.
뭐야? 아, 아,
뭐야?
내가 내가 뭘 본 거지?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뭐지? 뭘 본 거지?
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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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려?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아,
어,
뭐야 뭐야 뭔데 뭔데 뭔데.
아.
방금, 아니, 잠깐만.
어디야?
뭐야? 야, 한호, 한호 같이 있지 않았어?
아니, 방금 영준이 변신술사가 영준이를 변장한 변신술사가 화, 환호로 죽였거든?
같이 있었어.
어?
근데 영준이가 죽었거든?
어?
예?
방금이야 방금?
방금 저 이발소에서 입구에서 노란색이 나와갖고 죽였는데 영준이는 죽어있잖아.
어, 방금 바로
변신술사지, 그럼.
그럼 지훈이랑 지민이랑 같이 있던 거야?
변장술사지.
나랑 도현이랑 진교.
그,
너랑 도현이랑 진규랑 같이 있었다고?
어,
방금 죽이 야 방금 죽인 거 따끈따끈한 거 아니야?
나랑 나랑 은빈이 아니야. 나랑 은빈이는 아니야.
바로 어, 바로 준 거야.
아, 바로, 바로 죽이고.
빈, 빈이랑 동현이랑 나랑 은행에 있어.
바로 중.
끝. 야, 야, 이런 뭐야?
너무 그리워.
지훈이랑 도현이랑 진규랑 바로 죽은 거면 이 중에 하나 아니야?
두덩.
이거 뭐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음, 추성이는 혼자 있었고 민균이 모르겠고
변장술사 골 때리네, 진짜.
어, 영준이 갔다. 영준이 빠졌다.
지훈이 도현이 진규 중 하나인데?
아니야.
응? 아니, 그, 제, 제, 제삼자가, 제삼자가 나타나서 죽였다니까?
방금 바, 방금 변장 술사가 죽인 거라며.
갑자기 들어왔다 나갔어.
아
근데 달렸다 나가는 사람이 노란색이야.
아, 들어오지도 않았어.
근데 변장술사지, 그러면.
그러면 수성이 아니면은 민균이 민균이 있었는데?
어... 어?
나 그 배 있는 쪽. 나 배 있는 쪽에 있었는데.
엄, 엄,
너무 반대쪽인데? 나 수성이밖에 의심 안 가는데 그러면?
동원이는 뭔데?
나? 나, 나, 나 은빈이랑 현이랑 나랑 은행에 있었는데?
몰라, 나는,
알리바이 너만 없어 수성이.
형이하고 동원이 둘 다 의심할래.
아 은빈이랑 동현이랑 있었다니까?
그걸 네가 어떻게 알아?
맞아.
<laughs> 아니 은빈아 너 또 뭐야?
몰라, 스킵한다.
이 새끼 벤트 탔네, 이 새끼야.
에.
아니 뭐야?
아, 몰라. 장동건 찍어. 너가 제일 의심스러워.
<laughs> 아니, 감, 감성추리 멈춰.
야, 감성추리 세 명 누구냐? <laughs>
세 명인데?
<laughs> 스킵했어요.
나와라.
어, 깜짝아. 예? 예. 이거 맞나? <laughs> 나 좀 무서운데.
수ang아, 째껴라. 수ang아?
민균아, 너야?
어?
뭐냐고.
뭐가요?
야, 야, 도현아, 민균이 벤트 탄 걸 내가 봤어.
응?
민균이?
어. 야, 잠깐, 여기.
어?
야, 김민균이 여기 있었어.
야, 이거는 뭐 빼방 민균이 아니냐?
아!
그건 어디서 발견했어?
이거 그 경찰 경찰서 저기 감옥 쪽에.
철, 아, 감옥?
음.
감옥?
근데 빈이랑 민군이랑 같이 있었는데
아.
아니, 왜냐면 아까 나 수성이랑 지훈이랑 셋이서 있다가 갔거든?
어
근데 지훈이가 죽은 거야. 그래서 지훈이랑 수성이랑 둘이 같이 있겠거니 해서 둘이 있는데 갔는데 갑자기 쟤 죽었네? 근데 거기에 민균이가 있었어.
이거 그럼 민군이가 맞지 않아?
민군이 뭔데 직업?
민균아, 너 뭔데 직업?
네, 민군이 직업 들어보자.
나?
응.
뭘까?
아, 오케이.
막, 막 도도새 그런 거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게 이렇게 쉽게 돼? 이거 맞음?
이거 그냥 그 장동원 찍으면 돼, 장동원.
구름.
근데 장동건 니 뭐냐?
아니, 넌 진짜 학원에서 보자, 은빈아.
동이 너 뭔데?
<laughs> 저 새끼 찍었다. 야, 야, 수성이 과연 누구 있을까?
야, 동원이 너 뭔데?
나?
너 뭔데, 동원이?
나 자경단.
<laughs> 야, 잠깐만.
어?
야. 아, baby, love, baby.
동당. 하이. 아니, 그러니까 경찰서 안에서 민준이, 아니 뭐냐, 또, 뭐 지훈이가 죽어 있었거든? 그래가지고 그 뭐였지? 그래, 민군이랑 빈이 같이 있었는데 뭐, 뭐 대충 얘기
형이 너 뭐야 직업?
야, 도현이 어디 있어? 와, 동현아!
야!
미친 새끼야, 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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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야!
에?
팀인가 보지? 야, 현아 어디야?
빙?
어, 잠시만, 뭔가 이상해. 잠깐, 뭔가 이상한데?
현아 위치 어디야? 동현아 위치 어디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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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잠깐, 아니 그 뒷골목인데 도현이가 도현이가 분명 자기 캐나다 호스라 했는데?
어디 어디?
어. 네? 너가 찔렀는데 뭐가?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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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니야,
뭐야?
나 밑에 나 위에
장동원이 지가 지 입으로
아.
진교랑 있었어. 진 진
캐나다고 이래.
아니, 야, 아니, 야, 은빈아 들어봐, 은빈아 들어봐.
진 진교 나 봤지?
응, 봤어 봤어.
이거 캐나다였는데
그 예배당
어, 나 위에 어, 어
정상.
예배당에서 같이 있어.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이러면?
야, 도현이가 캐나다라면은 동현이가 범인이잖아, 그치?
아니 아니 그니까 나 지- 위에 진교랑 있다가 왔어.
아, 야, 근데 야 지금 진교랑 야 잠시만
근데
어,
수송이가 조류관찰자래.
내가 조류관찰자인데?
이라니까? 내 입장에서 수송인데?
어?
아니 나는 나는 나 위에 예배당에서 봤잖아. 그러니까 진교랑
아니 그러니까 어, 어, 정확히 어디에서 발견했어? 정확히 정확히.
그 아 그 뭐냐 그 퀘스트하는 집 위에 집 나와서 바로 위쪽에.
응. 응. 야, 동현이 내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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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캐나다여가지고 도현이가 바로 신고가 안 됐잖아.
일산 집 위에? 그러면은 맨 처음에 내가 그 올라왔을 때 없었거든? 안개 껴서 못 본 걸 수도 있고.
아니 지금
어, 아 그러니까 나 그 이거 너랑 얘기하고 밑으로 내려갔는데 발견한 거야 나는. 그러면
아니 지금 동현이랑 수송이랑 대립이라니까? 서로 같은 직업이라니까?
내가 나 내가 조류야.
아니면 건너뛰고 야, 진규 너 뭔데?
나 기계공.
기계공 기계공.
야, 은빈이가 자기 가리라는데 건너뛰고 찔러보면 안 돼?
그래?
아, 내가 찌를게 누구 찔렀냐고.
수송이
오케이?
그럼 그럼 그 그 광장으로 와 광장으로.
바, 바, 바로 광장으로 와라.
어, 광장 가운데로 모여 다.
에, 사- 그,
바로 신고하면 되지.
나 나 조류인데?
에, 잠깐만.
아,
있는 거 아니야? 야, 은빈이는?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어, 존나 무섭네.
야, 안개 핀다. 우리 따, 우리, 우리 딴 데로 갈래? 은행, 야, 은행 와라, 은행.
들어와. 어우.
신규 은행으로 와.
진 진규 어디 갔어?
은행으로 와.
뭐야?
기계공이래.
진규 기계공 맞아?
같이 있지 마, 동현아. 아, 야.
나는 못 살아.
애들 어디 갔어?
어.
어디 갔어?
야, 이거
어? 야!
수성이 옷
어, 야, 찔러!
어?
신수상 뭔가 그거 아니야? 어?
여기 있어.
어?
아니, 에스.
야!
야!
어어어어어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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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내가 뭘 본 거야?
어?
나, 나 방금 뭘 본 거지?
잠깐만.
아니,
내가
어?
나 방금 뭘 본 거지?
뭐지?
잘못 찌른 거야, 설마?
뭐지? 뭐지 이거?
설마 잘못 찔렀어?
뭐지?
지?
뭐지? 게임이 게임이 어떻게 된 거지?
야, 너 소, 야, 잠깐만, 할 말이 있어.
설마 잘못 찔렀다거나 그런, 그런 건 아니겠지?
야, 이거. 아, 잠깐만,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만.
설마 잘못 찔렀다거나 그런 건 아니겠지? 설마
아니, 혹시,
설마,
잘못 찔렀다거나 그런 건 아니겠지?
아니, 왜 구구구덕에 피지컬이 필요한 거야?
설마, 설마, 보안관이,
보안관이 잘못 찍힌 거 같은데?
형, 설마,
이게 왜 피지컬이냐고. 이게 왜 피지컬이냐고. 이말 그냥 <laughs> 잘못 변신해서.
설마 잘못 죽였다거나 그런 거야?
아,
그런 듯.
<laughs> 뭐, 아니.
아니, 아니 일성 저거 잘못 변신해가지고 도망가는 거 개웃김.
<laughs>
아니 그리고 일성 니
아,
야, 수성이 만났는데 무서워갖고 벤트 탔는데.
화장실 갈 때, 아,
<laughs>
아니 일성이 니 경찰서 있을 때 개받았어.
이게 맞나?
근데, 근데, 수성이 솔직히, 수성이 솔직히 의심 가긴 했었는데,
아니, 이수성 존나 소름 돋는데, <laughs> 개씨발.
에, 그래서 야, 은, 은빈이가 누굴 찌른 거야.
설명하고 있는데 개새끼가.
아니, 동원이가 두 명인 거야.
<laughs> 내가 죽여?
<laughs> 아니, 방금 세 명 앞에서 동원이가 두 명인 걸 봤어. 그니까,
뭐야, 조각이 둘이야?
아, 이거, 그러면은 바로, 바로 올라갔어야 되는데, 오른쪽 위로.
아,
아니, 널 죽였어야 되는 게 아니라 종을 울렸으면 됐잖아.
솔직히 종 치는 건 재미없어가지고 안, 종 안 쳤는데. 재미없었어. 재미가 없잖아.
아 수고 수고했습니다. 아니 씨, <laughs> 레전드네.
아니, 아니 중국총이래.
아, <laughs>
수고했어요 다들.
<laughs>
디, 디코 디코.
커리 맞나, 이게.
이거, 이거 역피지컬이 아닌가 이건.
<laughs>
이거는 그냥 레나, 이건 레나타공을 그냥 아군한테 쓴 것 같은데.
아니요.
시간 했어, 두 시간. 얼마나 모였지?